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. 아, 예, 아, 예. 배그 가자! 이게 말로만 듣던 배그구나. 야, 의상 좋다. 예. <laughs> 아니, 여자 모델로 보여달라고, 씨. 아, 씨! 아니, 그냥 이걸 눌렀으면 이 여자를 보여줘야지. 왜 굳이 내 거를. 아, 최악이다, 진짜. 아, 이거 아까 본 거야. 이 미친놈아, 저. 아, 씨. 나도 모르게 욕이 나와. 아, 씨발. 아무리 유튜버가 튀어야 된다지만 진짜 이건 아니지 않냐? 내가 토하지만 않으면 돼. 멀미만 안 나면 돼. 사녹 에란겔 하던 게 이게 맵 이름이었구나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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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라고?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다 하스님이 알려주셨어. 그 양반 참 그 팀 영상을 잘 만들었더만. 엄청 많네, 엄청 많네. 내가 싹 다 공부할 거야. 오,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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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어떻게 내려, 어떻게 내려. 빠르게 강화. 이백으로 맞추라 했어. 어? 이백. 이백으로 맞추고 뭐 어쩌라 했는데? 낙하산은 언제 펼치지? 오, 알아서 펴지네. 여기서 뭐 배치기를 해주라던디? 배치기, 배치기가 뭐지? 첫 발을 내딛습니다. 저 호로록 찹찹. 총, 총. 낫. 보청기 탄띠. 이런 걸 보고 주워야 되는데 아직 그걸 뭐. 오! 마이크로 우지! 좋은 거 아니냐? 일병임! 야, 큰일 날 뻔했다. 이름 말할 뻔했다. 근데 군대 습관이 돼가지고. 아직 뛰는 버튼이 너무 낯설어. 아직은 전혀 잘 모르겠다, 이거 아이템들을. 재밌는데? 움프! 움프! 움프가 좋아, 미니가 좋아. 예, 팀장님, 좀 이따 봐요. 쏠 수 있지 않을까? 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! 이백오십사 번 훈련병 오맹달 죄송합니다. 시정하겠습니다. 뛰어가! 이게 스코프를 달아도 별로다. 두 배율이라 별로구나. 아! 오, 깜짝아, 씨. 오, 진짜 놀랬어. 뭐야? 와, 진짜 놀랬잖아. 씨. 아이, 개 같은 놈 이거 위에 숨어 있었네. 와. 야, 이런 거요? 야, 이렇게 치사하게 하는 거요? 살짝 좀 울렁거릴랑 말랑한데. 참아내야 돼. 나 이겨낼 거야. 나 멀미 이겨낼 거야.
옆무빙, 옆무빙. 높은 곳으로? 오케이. 오, 어디, 어디. 앉았다 일어섰다, 앉았다 일어섰다, 앉았다 일어섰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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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앉았다 일어섰다, 앉았다, 앉았다 일어섰다. 회복약, 회복약. 회복약이 없다. 야, 근데 큰일 났다. 식은땀 난다. 우와! 나 동부전선 최북단 갔다 왔어. 지오피 출신이야, 지오피. 아, 근데 미안한데 울렁거려. 아이씨, 울렁거리면 안 되는데. 뭔 산을. 아, 게임에서 먼 산. 아, 엠포. 다 요래 장전해 놓는 거 맞지, 미리? 잠깐만, 잠깐만. 어디요? 어디요? 뛰어! 아, 저기구나. 와, 저 조그만 게. 나 어떻게 봤지? 고수인데? 잘한다. 뭔가 총이 좋아. 야, 헤드샷. 대단한데? 아, 안되겠다. 아, 울렁거려. 안되겠다. 안되겠다. 미안해. 안되겠다. 울렁거려. 아씨, 이거는 되게 괜찮을 줄 알았는데. 어, 울렁거려. 망했어. 씨, 망했어. 다음 세상에 태어나면 꼭 안 울렁거리는 몸으로 태어나고 싶다. 오, 범 내려온다. 어, 토할 것 같아. 어, 물 마시니까 더 토할 거 아니야. 에이케이엠이라도? 오케이. 야, 야, 시장 괜찮잖아, 이제. 아, 토할 것 같아. 아우. 야, 안 되겠다. 울렁거린다. 토할 것 같아. 토할 것 같아. 아, 토할 것 같아. 와, 가까이 쳐다보니까 바로 온다. 바로 온다. 얘들아, 우리 얘기나 하자, 그냥. 얘기나 하자. 야, 누가 온지 저 봐봐. 봐봐. 너네가 보고 있어. 이래 놓게. 잠깐만. 미안해, 얘들아. 미안해. 야, 미안해. 미안해. 나 오 분만, 오 분만. 깜짝아. 나 쏜 거 아니지? 오! 저쪽이다. 반대쪽이다. 와, 어디야?
아우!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고독하구만. 김 실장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환불각인가? 고독하구만. 미연시 금지하다. 고독하구만. 진짜 이 뭐냐 이 새끼는 또 이거 이 댓글까지 고독하구만 진짜. 그냥 냅둬라 냅둬 그냥. 댓글까지 씨발 고독하구만 진짜 오늘. 하, 진짜 고독하구만 진짜. 고독하구만.